말씀의 칼 오 번 첫째 아담과 둘째 아담, 창세기 오 장 일 절로 사 절입니다. 아담 자손의 계보가 이러하니라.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실 때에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고 그들이 창조되던 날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고 그들의 이름을 사람이라 일컬으셨더라. 아담이 일백삼십 세에 자기 모양 곧 자기 형상과 같은 아들을 낳아 이름을 셋이라 하였고, 아담이 셋을 낳은 후 팔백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누가복음 삼 장 이십일 절로 이십삼 절은 합독합니다. 백성이 다 세례를 받을새 예수도 세례를 받으시고 기도하실 때에 하늘이 열리며 성령이 형체로 비둘기같이 그 위에 강림하시더니 하늘에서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가르치심을 시작할 때에 삼십 세쯤 되시니라. 사람들의 아는 대로는 요셉의 아들이니 요셉의 이상은 헬리요, 그 이상은 맛단이요, 그 이상은 레위요, 그 이상은 멜기요, 그 이상은 얀나요, 그 이상은 요셉이요, 그 이상은 맛다디아요, 그 이상은 아모스요 해가지고 결국은 아담까지 올라갑니다. 첫째 아담과 둘째 아담이라는 제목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형상대로 사람을 지은 것은 하나님 자체가 영광을 받기 위한 목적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신으로만이 완전한 영광을 이룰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완전한 몸이 있는 사람으로만이 완전한 영광을 누리기도 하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기도 하는 것이 하나님의 창조적인 진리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아담은 실패했으므로 그의 계통으로 내려오는 셋의 계통을 따른 아브라함의 계통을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가 그들 가운데 탄생케 하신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아담을 창조한 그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방법이 그리스도의 탄생입니다. 이제 첫째 아담과 둘째 아담에 대한 진리를 다음과 같이 알아야 할 것입니다. 첫째 아담, 아담 자손의 계보가 이러하니라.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실 때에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고 그들이 창조되던 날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고 그들의 이름을 사람이라 일컬으셨더라. 아담이 일백삼십 세에 자기 모양 곧 자기 형상과 같은 아들을 낳아 이름을 셋이라 하였고, 아담이 셋을 낳은 후 팔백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하나님은 복의 근원인 동시에 생명의 자체요, 생명의 자체인 동시에 사랑의 자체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복을 주고 싶은 것이 하나님의 창조 원리의 요점이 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내기 전에 먼저 만물을 지은 것은 사람을 축복으로 창조했던 것입니다. 그 축복을 소유할 수 있는 자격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아야만 된다라는 것이니, 그 형상이라는 것은 정신, 사상, 중심, 몸 전체가 하나님의 형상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과 그 형상대로 지음받은 사람에게 선악과의 법을 세운 것은 몸에 완전을 주고자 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정신, 사상, 중심은 하나님께로 직접 받았으나 몸은 흙으로 지은 몸이니 그 몸은 생명과를 통하여서만이 흙에서 난 몸을 영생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완전을 주는 데는 법을 지켜야만 준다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의 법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아담은 고의적이 아닌 실수, 즉 아내가 주는 선악과를 먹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몸은 완전을 얻지 못하고 구백삼십 세를 세상에 살다가 몸은 흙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러나 그 사상, 정신, 양심은 하나님을 떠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러나 불행스럽게도 가인은 사상, 정신, 그 마음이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리고 악에 속한 자로서 아벨을 죽인 자리에 들어갔습니다.
그러므로 다시 딴 씨가 나오기 전에 하나님 형상을 가진 아담의 계통자는 억울하게 죽어서 없어졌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아담이 백삼십 세에 자기 모양 곧 자기 형상과 꼭 같은 아들을 낳았다고 하였습니다. 이것이 즉 둘째 아담 그리스도가 탄생한 계통이 되었던 것입니다. 기독교의 근본은 하나님의 형상을 잃지 않고 내려온 그 사상, 정신, 양심, 이것이 계속해 내려온 것이 역사적인 종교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자면 하나님을 공경하는 종교라는 것은 어떤 의식, 어떤 교훈, 이것을 가진 것이 아니고 아담으로부터 모세 때까지 순수한 양심적인 종교였던 것입니다. 그때는 아무런 교훈적인 성경도 없고 정해진 의식적인 제사법도 없고 순수한 아담이 하나님께 받은 양심, 이것이 계통으로 바울에게 유전되어 내려오면서 하나님을 공경한 것뿐입니다. 그러나 양심으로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만은 영이 죽었던 것입니다. 둘째 아담, 둘째 아담 예수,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오 절 합독합니다. 기록된 바 첫사람 아담은 산영이 되었다 함과 같이 마지막 아담은 살려주는 영이 되었나니. 둘째 아담 예수는 선악과를 먹은 아담의 피를 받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피를 받으면 썩지 않고 하늘 형체를 이룰 수 없기 때문입니다. 성령으로서 마리아의 몸에 잉태된 것은 성령이 마리아의 몸에 역사해서 죄가 없는 몸으로서 나게 했던 것입니다. 이 몸은 흙에서 나온 계통이 아니요 하늘의 신의 역사로 썩지 않을 살, 썩지 않을 피, 이것으로서 난 것을 둘째 아담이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나는 하늘에서 내려오는 생명의 떡이라고 한 것은 당신의 몸을 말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 몸은 만민의 죄를 대신할 수 있는 피를 가진 몸이었습니다. 이 피는 신으로부터 받은 피입니다. 피도 사람의 부정으로 받은 피도 있고 성령으로 받은 피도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우리도 성령으로 말미암아 받은 피를 받게 되므로 썩지 않고 들림받게 되는 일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을 모든 육체에 부어준다는 것은 썩지 않을 피로, 썩지 않을 몸으로 영생할 수 있는 그리스도의 형체와 같은 몸을 이루어주는 것입니다. 말세에 썩지 않고 들림받을 종들에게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새로운 피를 받도록 역사하는 일이 있는 것입니다. 이사야 사 장 사 절. 그러므로 요엘서 이 장 삼십 절에 이적을 하늘과 땅에 베풀리니 곧 피와 불과 연기 기둥이라 한 것은 이십구 절에 내 신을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주는 일이 있으므로 되는 일입니다. 결론. 우리는 첫째 아담의 피해 계통으로 난 몸은 선악과를 먹은 죄의 씨를 받았으므로 반드시 죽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둘째 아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리스도의 피로 죄 사함 받고 육체에 부어주는 성령을 받음으로 예수님과 같은 몸을 받게 된 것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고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으리라고 하신 것입니다. 주님 강림시에 죽은 자도 부활하는 것은 예수님의 몸을 통하여 다시 일어나는 것이요, 살아남아 있는 종들은 예수로 말미암아 썩지 않을 영생체로 들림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요엘서 이 장 삼십 절은 살아서 들림받을 종들에게 임하는 역사를 가르친 것입니다. 변화성도는 죽지 않고 살아서 영생의 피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말세에 남은 종에게 부어주는 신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진 역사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낸 목적을 첫째 아담으로는 이루지 못했으나 둘째 아담 예수로 말미암아 이루어지는 것을 기독교의 종말 역사라고 하는 것입니다. 셈일이 말하자면 첫째 아담은 강교한 뱀을 이기지 못함으로 사망이 들어왔고, 둘째 아담 예수는 승리함으로써 생명과를 따먹을 수 있는 몸으로 다시 이루어지는 역사입니다. 우리는 에덴 동산의 아담이 뱀과 싸워서 죽느냐 사느냐 하는 문제가 결부된 같이 말세에도 들림받을 종들은 붉은 용을 앞에 놓고 죽느냐 사느냐 하는 문제를 두고 싸우는 것이 증인이 권세를 받고 나와서 역사하는 기간입니다.